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국채 금리가 하락하는 등 에프이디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기 때문으로 보여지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의 씨엔엔 공포 탐욕 지수가 상승하고 있죠. 즉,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강화되며 암호화폐 시장에 거대한 자본이 흘러들어올 것이라는 걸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호재가 있는 와중 리플 또한 좋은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리플과 법적 소송을 벌이고 있는 에스이씨에서 내부 정보가 공개돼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종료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리플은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육 점 칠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의 장기 강세 추세는 예상하고 있었지만 최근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세는 저 포함 많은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속상하게 했을 텐데요. 이제 지금부터는 심적 여유 되찾으시고 앞으로 리플의 향후 움직임에 관해 함께 알아가 보시죠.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이그레그 크립토는 리플의 차트를 분석해봤을 때 리플이 현재 움직임에서 최고점을 달성할 순간이 곧 다가온다고 말했는데요. 현재 리플은 천사백구십이 일 동안 지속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 주기와 일치하고 있으며 이 패턴을 기반으로 그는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최고점이 나올 것이라 예측하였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기술적 지표를 보면 리플은 현재 이 달러의 지지선에서 여러 번의 테스트가 이루어졌는데요. 리플이 이 달러 이하로 하락할 때마다 강력한 매수 압력이 가해지며 장기 투자자의 저점 매수가 이루어졌고 현재 이 점 오 달러의 저항선과 이 달러의 지지선 사이에서 횡보를 반복하고 있지만 상승 삼각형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 리플의 가격 움직임에 압축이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는 저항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단기간 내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여줄 텐데 현재 수많은 전문가들은 리플이 이 점 오 달러를 돌파할 경우 삼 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고 평가하고 있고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고래들의 리플 매집량이 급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리플의 가격 상승의 강력한 강세 신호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세계 최고 글로벌 자산 운용사 중 하나인 프랭클린 템플턴이 리플의 이티에프를 신청하며 거대 자본기업의 적극적인 지지도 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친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리플랩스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면담을 진행하고 강력한 유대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으며 미국 정부가 지속적으로 매집할 예정인 전략적 비축자산 코인 목록에 리플이 당당하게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미국 정부의 정치적 지원 속에서 리플은 인플레이션의 둔화와 함께 시장이 점차 반등함에 따라 꾸준한 상승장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러한 상승장의 예고 속에서 고래들의 대량 매집과 더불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게 있는데요. 리플과 관련된 기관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야 하는데 리플과 관련된 기업 중 현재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워렌 버핏의 이 기업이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 많이 들어보셨죠? 버크셔 해서웨이는 세계적인 투자 지주 회사로 워렌 버핏의 회사로 매우 유명한 회사입니다. 시총이 무려 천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이죠. 이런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 어떤 회사가 있을까요?
그중 하나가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신용카드사와 은행업을 중심으로 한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회사 중 하나이자 금융업의 대표주자이죠. 그리고 특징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대 주주로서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쉽게 생각하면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또한 뱅가드 그룹이 육 점 삼 퍼센트, 블랙록이 육 점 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전망이 좋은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리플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심지어 작년 팔월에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송금을 위해 리플을 채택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말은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소유하고 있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리플과 협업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워렌 버핏과 리플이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뜻 아닐까요? 리플은 기본적으로 스위프트 때문에 만들어진 코인이죠. 여기서 스위프트가 무엇이냐? 스위프트는 서로 다른 국가에서 무역을 할 때 사용되는 화폐가 다르기에 기준을 만들어서 국제무역을 진행하는 것이 스위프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무려 이십 퍼센트나 되죠. 즉 너무 비싼 금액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것이 바로 리플 코인이라는 겁니다. 또한 리플은 오디엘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단 몇 초 만에 전 세계 어디든 바로 송금을 할 수 있는 기술력 또한 보유하고 있죠. 수수료와 속도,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술력을 미국이 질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볼게요. 전 세계 최대 강국이 어디죠? 네, 미국이죠. 미국은 우스갯소리로 미국과 나머지 전 세계들의 국가들이 전쟁을 펼쳐도 미국이 밀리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의 강대국입니다. 단적인 예로 미국의 이천이십이 년 국방비 순위를 보시면 미국의 국방비 금액이 이 위인 국가부터 십 위인 국가인 국방비를 합친 것보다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많은 금액을 국방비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만으로는 단순 군사력을 비교할 수는 없겠으나 이 정도로 엄청난 초강대국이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미국은 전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는 강대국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군사력뿐 아니라 경제력으로도 말이죠. 요즘 시대는 힘으로 찍어 누르는 시대보다 자본주의 세상이기에 경제 패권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공용화폐로 쓸 수 있는 유일한 화폐는 바로 달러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언제부턴가 현물화폐보다 편리하고 안전하며 유동성마저도 뛰어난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말았죠. 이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달러의 패권이, 달러의 입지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달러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가 달러를 잡아먹게 된다면 미래의 미국은 전 세계의 경제 패권을 줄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죠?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미국에선 이 씨비디씨를 이용해서 달러를 디지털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씨비디씨를 발행하기엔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에 그 시간 동안 달러의 패권이 흔들릴 것이고, 그리 된다면 달러의 입지가 위험해지고 경제 패권을 더 이상 쥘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바이든 정부는 암호화폐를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년간 암호화폐를 규제하고 압박을 했죠. 하지만 이제는 그게 더 이상 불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알고 있고 세상의 흐름을 읽고 있는 트럼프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라며 자신있게 외쳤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당선된 이후 정말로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쳐나가기 시작했죠. 이미 뛰어난 사업가였던 그가 이 흐름을 놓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리플의 행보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정확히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한 답변으로 엄청난 자료를 찾아왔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우연히 발견한 정보인데요. 씨비디씨를 위해 기반으로 삼을 가교통화 코인의 적합성 및 미 연방지구별 논의사항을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스톤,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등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가 나오고 있죠. 여기에서 아래로 쭉 내려보면 cross-linked, 즉 가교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보여주는 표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리플과 시바이누가 보류라고 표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리플은 법적 공방이 남아있고 시바이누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 어찌 보면 씨비디씨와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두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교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긴 했죠. 그런데 여기서 저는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시바이누조차 보류로 나와 있는데 이 생소한 코인이 적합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진짜 너무 생소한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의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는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전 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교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코인이, 그것도 정보도 별로 없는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누보다 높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다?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 이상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 얼마 전에 있었던 미국 대선이 떠올라서 혹시 트럼프 당선에 이목이 쏠려있을 때를 노려 사 분기에 이 코인을 가교통화로서 밀어주려는 건가? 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해 봤는데 놀랍게도 올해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죠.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중국의 후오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인도의 와지르엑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사 분기 상장 예정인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이 코인을 말미삼아 미국이 다시 한번 전세계 경제 패권을 쥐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코인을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해서 올렸는데 하, 이게 유튜브 측에서 자체적으로 막아버리더라고요. 아무래도 미국 대선과 관련해 있는 코인이다 보니 유튜브 측에서 자체 필터링이 되는 것 같아요. 벌써 두 번이나 경고 먹었어요. 한 번만 더 경고 먹으면 더 이상 구독자님들께 좋은 영상을 제공해드릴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 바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저를 사칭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보가 진짜 빗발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및 개인정보 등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칭범들이 워낙 많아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제 구독자님이신지 확인 후 공유해드리다 보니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많은 거 안 바래요. 오로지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정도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러니 이것 외에 요청하는 게 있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조심하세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욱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김선우입니다. 감사합니다.